발리 여행 5일차. 눈 뜨자마자 호텔 조식 먹으러 왔어. 수플레 팬케이크랑 나시고랭도 주문해주고 오나오가 있길래 두 병이나 먹어줬다. 아침엔 살짝 흐려서 조식 먹고 좀 걸어줬어. 오늘 마지막 날이라 새삼 아쉽더라고. 사실 호텔에서의 체크아웃이 제일 아쉬웠어. 마지막까지 수영장에서 놀면서 뽕 빼주기. 이 호텔 때문이라도 스미냑 또 오고 싶더라고. 체크아웃하고 발리 남부 투어 신청해놔서 가이드님 차 타고 점심 먹으러 왔어. 한국 사람 많은 게 패키지 전문 식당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. 그런 거 치곤 맛있게 잘 먹었어. 그 다음 일정은 울루와뚜 사원 도착. 기대 안 했는데 절벽 사원과 인도양을 한눈에 보는 게 절경이었고 일몰이 진짜 멋있다는데 나중에 또 와보고 싶더라. 그 다음 빠당빠당 비치, 영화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촬영지라는데 그 영화를 안 봐서 글쎄. 서핑으로 유명하고 요렇게 바위 사이를 지나가면 나오는 비치. 근데 진짜 절경이더라. 여기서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니 나도 여유롭게 수영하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. 발리는 진짜 바다랑 일몰이 예쁜 곳인 것 같아. 여기도 다음엔 꼭 와보고 싶었어. 저녁은 짐발라 해변에서 seafood를 먹었는데 짐발라 비치 일몰은 진짜 아름다웠는데 너무 더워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. 근데 그런 거 치고 그릇째 잘 먹긴 했어. 저물어가는 해를 보며 아름다웠지만 여행이 끝난 것 같아 아쉽기도 하고 또 얼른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 그렇더라고. 먹고 나서 2시간 스파 받고 공항 갈 준비까지 해주면 이번 여행 발리도 끝.